아까, 아까 빨대 준 사람 누군겨? 필요한 거 있어. 아니, 저거 뭐고? 왜 이렇게 말이, 말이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요?
네? 말이요?
예.
그냥 음료 드렸는데 왜 그러세요?
왜 그러세요는 좀 서비스업에 충실하지 않잖아요. 예?
가기 갔어. 무상해 무상해 그치. 빨리 주세요. 누군 교이지?
졌다.
니, 니 언어 언어 소통 안 되나? 어? 이십삼 년 아들 누가 깨줄 건데? 우리 회장님이 깨주실 거. 베네치안 처맞을래 이 씨바 새끼야.